크리스마스가 되면 무얼 하시나요? 호두까기 인형의 이야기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시작됩니다. 드로셀마이어는 클라라에게 호두까기 인형을 선물합니다. 이 인형은 군인 모습을 하고 있는데 입을 벌리면 호두를 까는 용도로 만들어진 나무 인형입니다. 클라라는 이 인형을 보자마자 사랑에 빠집니다. 인형의 모습이 조금 우스꽝스럽기는 하지만 클라라에게는 특별해 보입니다. 거실에 나온 클라라. 그리고 바로 이 순간부터 마법이 시작됩니다. 자정종이 울리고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점점 커지면서 거대해지고 클라라는 점점 작아집니다. 아니, 클라라가 작아진 것일까요? 아니면 주변이 커진 것일까요? 갑자기 어둠 속에서 무시무시한 생쥐들이 나타납니다. 생쥐왕이 이끄는 생쥐 군대가 방으로 쳐들어오는 것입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호두까기 인형이 살아나서 장난감 병정들을 이끌고 생쥐들과 전쟁을 시작합니다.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호두까기 인형은 용감하게 싸우지만 생쥐왕이 너무 강합니다. 위기의 순간 클라라가 자신의 슬리퍼를 벗어 생쥐왕에게 던집니다. 덕분에 호두까기 인형이 생쥐왕을 물리칠 수 있게 되죠. 전투가 끝나자 또 다른 마법이 일어납니다. 호두까기 인형이 변신하기 시작하는데 나무 인형이었던 그가 멋진 왕자로 변하는 것입니다. 원래 이 왕자는 생쥐왕의 어머니인 생쥐여왕의 저주를 받아 호두까기 인형의 모습이 되었던 것인데 클라라의 용기 덕분에 저주가 풀린 것입니다. 왕자는 클라라에게 감사를 표하며 자신의 왕국으로 클라라를 초대합니다. 그들은 함께 마법의 여행을 떠납니다. 눈송이들이 춤추는 겨울숲을 지나가는데 이 장면에서 연주되는 음악이 바로 유명한 눈송이 왈츠입니다. 하얀 의상을 입은 무용수들이 눈송이처럼 가볍게 춤추는 이 장면은 발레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장면 중 하나로 꼽힙니다. 클라라와 왕자는 과자의 나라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설탕 요정이 다스리는 마법의 왕국으로 모든 것이 달콤한 과자와 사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설탕 요정은 클라라를 환영하며 그녀가 왕자를 구해준 용기를 기리기 위해 특별한 공연을 준비합니다. 이제 발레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이막의 디베르티스망, 즉 여러 나라의 춤들이 시작됩니다. 각 춤은 서로 다른 나라와 과자를 대표합니다. 먼저 초콜릿을 나타내는 스페인 춤이 시작됩니다. 정열적이고 강렬한 음악에 맞춰 무용수들이 힘찬 동작으로 춤을 춥니다. 캐스터네츠 소리가 리듬을 더하며 스페인의 열정을 표현합니다. 다음은 커피를 상징하는 아라비아 춤입니다. 이국적이고 신비로운 음악에 맞춰 부드럽고 유연한 동작이 펼쳐집니다. 베일을 사용한 춤은 마치 사막의 신기루를 보는 듯한 환상적인 느낌을 줍니다. 세 번째는 차를 나타내는 중국 춤입니다. 동양적인 선율에 맞춰 재미있고 경쾌한 동작들이 이어집니다. 손가락을 모아 올리는 동작이나 작은 점프들이 특징적입니다. 그 다음은 사탕수수를 상징하는 러시아 춤, 트레팍입니다.
이 춤은 매우 빠르고 역동적인데 남성 무용수들이 공중으로 높이 뛰어오르며 다리를 차는 동작을 보여줍니다. 러시아 전통 춤인 코사크 댄스를 연상시키는 이 춤은 관객들에게 가장 큰 박수를 받는 순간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는 양치기들의 춤인 목동의 춤입니다. 목가적이고 평화로운 음악에 맞춰 부드러운 춤이 펼쳐지는데 때로는 마지팬이라는 과자를 나타낸다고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광대 마더 지저의 춤입니다. 큰 치마 안에서 여러 명의 어린이들이 튀어나오는 재미있는 장면으로 관객들, 특히 어린이 관객들이 좋아하는 순간입니다. 이제 가장 유명한 춤이 등장할 차례입니다. 바로 설탕 요정의 춤입니다. 차이콥스키는 이 곡을 위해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인 악기를 사용했습니다. 바로 첼레스타라는 악기인데 피아노처럼 생겼지만 금속판을 때려서 맑고 투명한 종소리 같은 음색을 냅니다. 이 악기의 신비로운 소리는 설탕 요정의 마법 같은 존재감을 완벽하게 표현합니다. 설탕 요정의 춤은 기술적으로 매우 어려운데 특히 뾰족한 발끝으로 서서 작은 스텝을 빠르게 밟는 부분은 발레리나의 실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이 춤은 섬세하면서도 우아하며 마치 요정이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가볍습니다. 설탕 요정의 춤이 끝나면 꽃의 왈츠가 시작됩니다. 이 곡은 호두까기 인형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아름다운 음악 중 하나입니다. 하프의 아르페지오로 시작하여 점점 웅장해지는 이 음악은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적이 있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무대에는 꽃의 정령들을 나타내는 여러 명의 무용수들이 등장하여 화려한 군무를 펼칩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완벽하게 동조되어 있으며 마치 꽃밭에서 꽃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아름답습니다. 이 장면에서 무대는 색색의 의상과 조명으로 화려하게 장식되며 관객들은 눈을 뗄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랜드 파드되가 펼쳐집니다. 이것은 설탕 요정과 그녀의 기사 또는 왕자와 클라라가 함께 추는 춤인데 발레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합니다. 클래식 발레의 전통적인 구조를 따르는 이 춤은 느린 아다지오 부분과 빠른 코다 부분으로 나뉩니다. 아다지오에서는 파트너와의 협력과 균형을 강조하는 리프팅과 supporting 동작들이 나오며 코다에서는 각 무용수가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뽐냅니다. 특히 남성 무용수의 높은 점프와 회전, 여성 무용수의 연속된 회전과 균형 동작은 관객들의 환호를 이끌어냅니다. 모든 춤이 끝나면 피날레가 펼쳐집니다. 무대 위에 모든 등장인물들이 함께 나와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이때 음악은 다시 한번 웅장하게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클라라는 꿈에서 깨어납니다. 원래의 거실에서 호두까기 인형을 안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죠. 모든 것이 꿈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일어난 일이었을까요? 이 열린 결말은 관객들의 상상에 맡겨집니다. 일부 버전에서는 왕자가 실제로 나타나 클라라를 데려가는 것으로 끝나기도 하고 어떤 버전에서는 드로셀마이어의 조카가 방문하여 클라라와 함께하는 것으로 끝나기도 합니다.
호두까기 인형의 음악은 정말 특별합니다. 차이콥스키는 이 작품을 작곡할 당시 이미 백조의 호수와 잠자는 숲속의 미녀로 발레 음악의 큰 인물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두까기 인형에서 그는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각 등장인물과 장면마다 독특한 음악적 색채를 부여했고 특히 첼레스타라는 새로운 악기의 도입은 음악사에서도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차이콥스키는 파리에서 이 악기를 처음 접하고 그 소리에 매혹되어 러시아로 몰래 반입해서 초연 때까지 비밀로 했다고 합니다. 음악적으로 호두까기 인형은 매우 다채롭습니다. 행진곡의 경쾌함, 눈송이 왈츠의 몽환적인 아름다움, 각 나라 춤의 특색 있는 리듬과 선율, 설탕 요정의 섬세한 음색, 꽃의 왈츠의 웅장함까지 각 곡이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호두까기 인형 모음곡은 발레 공연과 별개로 연주회에서도 자주 연주됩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전 세계 오케스트라들이 이 곡을 프로그램에 포함시킵니다. 호두까기 인형은 단순히 발레 공연을 넘어 다양한 문화 콘텐츠로 확장되었습니다. 애니메이션 영화, 실사 영화, 뮤지컬, 그림책 등 다양한 형태로 재창작되었습니다. 2018년에는 디즈니가 실사 영화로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호두까기 인형의 이미지는 크리스마스 장식, 장난감, 포스터 등으로 널리 사용되며 크리스마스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전 세계 수백 개의 발레단이 호두까기 인형을 공연합니다. 뉴욕의 링컨 센터, 런던의 로열 오페라 하우스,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마린스키 극장, 파리의 오페라 가르니에 등 세계적인 극장들에서 매년 이 작품을 무대에 올립니다. 미국에서는 호두까기 인형 관람이 크리스마스의 전통이 되어 많은 가족들이 매년 이 공연을 함께 보러 갑니다. 발레단들의 수입에서도 호두까기 인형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큰데 일부 발레단의 경우 연간 수입의 상당 부분을 이 작품으로부터 얻는다고 합니다. 호두까기 인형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우선 이야기가 단순하면서도 보편적입니다. 꿈과 현실의 경계, 용기와 사랑, 마법과 모험이라는 주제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공감할 수 있습니다. 음악은 아름답고 기억하기 쉬우며 여러 번 들어도 질리지 않습니다. 시각적으로도 화려한 무대 디자인, 아름다운 의상, 다채로운 춤들이 눈을 즐겁게 합니다. 또한 크리스마스라는 특별한 시기와 결합되어 더욱 마법 같은 느낌을 줍니다. 호두까기 인형은 시대가 변해도 여전히 사랑받는 작품입니다. 1892년 초연 이후 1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작품은 수많은 관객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선사해왔습니다. 앞으로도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클라라의 마법 같은 여행은 계속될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우리에게 꿈을 꾸는 것의 소중함, 용기의 중요성, 그리고 사랑의 힘을 일깨워줍니다. 호두까기 인형은 단순한 발레 작품이 아니라 세대를 넘어 전해지는 크리스마스의 마법이자 예술이 주는 기쁨의 완벽한 표현입니다.